앞두고 싱글을 내고 이제 돌아왔는데 특이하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이거 싸줄게.
어, 근데 우리 어쩌 그런가?
왜?
어, 아, 아니야. 어차피 이거 그거 꽂아야 되니까.
어.
이따가.
어디다가 지금 꽂아?
아니?
언제 꽂아? 집에 가서 꽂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
맞아?
카페에서.
카페에서 꽂을 거야?
응. 그럼 얘, 어, 조금만.
그럼 조금만 싸서 한 통에 가져갈까?
네.
이건 싸고 이것도 싸고 이따가 싸고.
아, 귀여워.
어떤 애기가 와서 여기 꺼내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예쁘다고.
아. <laughs>
그리고 애기들이 이거 뚜껑인 줄 알고 이렇게 놔뒀더니 이거 다 만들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아, 그러네. 이거 완전 그거 같다. 세트 같다.
그러네.
그리고 다 안 된다고 했어 내가.
너무, 우와.
짜라란.
이건 혜지, 혜민이 거야?
이건 뭐야? 그냥 오브제인가?
왜? 그거? 그거 인센스 홀더인데 여기다가 꽂는 건데 낚시하는 고양이.
아, 헐.
그리고 여기 스폰지밥도 있어.
와, 미쳤어.
봐봐. 귀엽지?
진짜 어린 느낌.
나 그런 거 없는데?
알겠어.
아예 구십칠 퍼센트에게.
말해요?
그래도 동영이가 여기서 새, 제일 새로운 사람 많이 만난단 말이야.
돈가스, 돈가스 팔아요? 이랬는데.
아, 대박. 어, 그런데 좀 애매하게 해놨네?
그랬더니 이거 알았지. 여기도 있어가지고.
아. 아이고, 미안.
돈가스 그거 주세요 그랬는데 돈가스 나오게 됐는데 좀 힘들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문을
와, 잘 먹겠습니다.
얘 반응 먼저 찍어볼까?
음, 뭐 하세요? 어, 어, 이거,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잖아.
왜? 다시 마감 중. 깔끔하게.
와, 이거 헨리 선물 그거잖아.
파티네, 선물 파티.
네, 감사해요. 내가 맛있는 거 들고 올게. 다음에.
갑자기 수원 구경.
응. 아니 어제 애들한테 이거 자랑했어. 이것도 나고 이것도 나라서.
혜빈이가 이거 또 마음에 든다고.
진짜? 대박.
<laughs> 아니 엄마가 사라 그래서 산 거야.
나도 다시 입고 싶다.
다시?
다시 많이 입어.
이런 거?
아, 야해.
나도. 다시 안 돼. 목도 이렇게 채워서 입어야 돼.
아, 아, 선생님 이거 하나 풀어도 되잖아요.
이렇게 단정하게 입어야지.
얘도 원래 내리고 싶었던 거 아니야? <laughs>
아, 웃겨.
이건 이렇게 입으라고 해서.
감사했어.
옷을 더 올려라.
네.
그럼 다음 주에 여기서 워크샵 해. 해서 워크샵.
어!
아,
와, 원래 후회 없이 사귀어야
아, 진짜 웃겨. 선생님 이거 나와도 돼요?
정말. 아련하게 말하네. 정말 다 털어내면서 사귀어야지. 그럴 수 있지.
안녕.
어떡해요? 어떡해요?
그냥 아니면 얘만 그냥 알아서 잘라서 이거 하나씩 얹어 먹을까? 와.
그랬나 봐.
짠.
<laughs> 여긴, 여긴 안 닿았어. 짠.
아, 맛있다.
이런 디저트를 너무 오랜만에 먹어.
응.
맨날 스콘 맨날 이런 거 먹다가. 와, 다온아, 근데 동영상 딱 만들면 지워버려? 찍었던 거?
응. 그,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만들어.
아, 지우기 위해?
용량이 없어서. 그래서, 그래서 만들어. 뭔가 지우긴 아까운데, 남기고는 싶은데 용량은 없, 그렇다고 내가 갖고 있는다고 해서 그렇게 볼 것도 아니고 이런.
맞아. 맞아. 볼 일도 없는데, 사실.
그래서 만들어요. 너도 만들어.
만들까? 아, 나 근데 누구세요? 아, 진짜 일단 외국인. 아, 진짜. 예요. 음. 곰돌이! 와! 근데 여기가 좀 칠 덜 땡기 좀 아쉽지만 도자기가 이런 맛이니.
맞아. 아니, 집에서 매니큐어로 칠하면 어때? <laughs>
이건 별과 사과. 히히.
짜라잔.
고양이! 붕어빵!
고양이는 붕어빵을 먹어요. 돌멩이.
어, 이건 진짜 뭐예요?
어, 이거 막, 어, 막 칠했는데, 색이, 어, 색이 예쁘네?
그냥 돌? 어, 잘났다. 마블링. 마블링 같아.
이거 여기 난다.
아, 오.
대박.
대박. 앞을 봐줘. 안 돼.
돌아와.
돌아가. 와. 뭐 먹, 와.
뭐 먹을까요?
여기를 쳐요?
빨강이 포르투갈, 가 홍콩. 한 개씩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소.